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학기 울산 e학습터 표준 강좌인 입맛대로 강좌 레시피를 활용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학기에는 울산광역시 교육청에서 작성한 주간학습 안내에 따라 요일별로 강좌를 탑재하였습니다. 2학기부터는 요일별로 강좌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국어, 사회, 수학, 과학 4과목을 단원과 차시별로 제공하여 각 학급별 교육과정 운영 계획에 맞추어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수학 1단원을 들어가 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차시별로 강좌가 구성되어 있어 학급 교육과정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각 과목별 강좌 내용은 9월부터 12월까지 매월 1일에 제공되며 기본적인 활용 체계는 1학기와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각 학급에서 요일별로 강좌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들의 학급에 들어가신 후에 강좌 관리, 강좌 등록, 강좌명과 강좌 설명을 입력하여 강좌를 개설합니다. 그런 후에 예를 들어 저는 1교시를 수학 1단원 1차시로 수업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의 주제 복사, 입맛대로 레시피 해당 학년에서 저는 수학 1단원 1차시를 찾아서 체크해 준 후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보시는 것과 같이 수학 1단원 1차시 수업이 복사됩니다. 복사한 후에는 주제명 제일 앞에 몇 교시인지 표시를 해주신 후 수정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2, 3, 4교시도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학급 교육과정 계획에 맞는 수업을 복사하여 강좌를 구성하시면 됩니다.